건설용 리프트 설치 중에 발생하는 사고 사망 사례가 시간이 흐를수록 점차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2008년 리프트 설치 작업 중 추락사고로 L씨 사망. 같은 해 리프트 설치 작업 중 전동 모터 낙하 사고로 B씨 사망. 리프트 설치 작업 중 망치 낙하 사고로 K씨가 사망했습니다. 건설용 리프트 설치로 인한 사고 예방을 위해 반드시 안전작업이 필요합니다. 사건 재해 개선책으로 2인 1조로 작업 방법을 바꾸고 안전난간 설치 후에 작업을 진행하며 상하 동시 작업을 금지해서 낙하로 인한 사고 사망 재해를 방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부 출입 금지 지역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작업반장은 작업계획서 및 중량물 취급에 관한 계획서를 제출합니다. 그 내용은 투입 인원, 장비 이동 동선, 설치 작업 세부 절차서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또한 주변 위험 요소와 타공정과의 건설 유무를 확인해 관리 감독자와 협의합니다. 제출된 작업계획서를 기초로 해서 작업반장은 위험성 평가표를 작성하고 위험 등급이 높은 작업을 분류합니다. 그 다음 작업반장은 리프트가 설치될 기초 콘크리트 양생 상태를 확인하고 다음날 반입될 리프트 자재 하역 장소를 확인합니다. 특히 분전반 누전 차단기 작동 유무를 철저하게 점검합니다. 관리감독자는 다음날 일기 상태를 확인하고 자재 반입 이동 동선을 점검합니다. 건설용 리프트 설치 안전작업 전에 리프트 설치 작업자는 안전관리자 또는 관리감독자로부터 특별 안전교육을 받게 됩니다. 교육 내용은 보호구 착용 및 사용에 관한 사항, 리프트 설치 사항, 위험성 평가표에 따른 안전조치 사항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특별 안전교육이 끝나면 혈압 체크, 음주 측정 등 간단한 간이 건강검진을 받은 후 해당 작업장으로 이동합니다. 작업장에 도착하면 위험 예지 활동인 TBM을 실시합니다. TBM의 실시 내용은 간단한 스트레칭, 리프트 작업 내용 숙지, 중량물 취급 안전사항 등으로 진행됩니다. 지게차를 이용해서 지정된 장소에 자재를 하역하는데 크레인을 설치할 때는 후크 점검, 와이어 점검, 전용 침목을 이용한 outrigger를 설치하고 주변을 통제한 후에 신호수를 배치하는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 설치 장비를 이용해 베이스 프레임을 기초 매트에 올립니다. 베이스 프레임을 인양할 때 수평을 유지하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철판 와셔를 삽입한 후 마스트를 필요 높이까지 설치하도록 합니다. 마스트 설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추락 방지용 보조 난간대를 설치하고 작업자는 안전벨트 고리대를 안전대에 겁니다. 비상정지 스위치를 확인하고 설치된 마스트 상부에 맞춰서 고정한 후 설계 기준에 따라 고장력 볼트를 견고하게 결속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 끝단에 보조 인양기를 설치합니다. 리프트 설치가 끝나면 벽 지지대를 고정한 후 설계 도면에 따라 마스트 수직에 맞춰 견고하게 설치합니다. 그 다음 케이블과 케이블 가이드를 설치합니다. 추락 예방을 위해 안전 난간대, 안전문 등 안전시설물을 설치합니다. 다음 날 운반 탑승 대기 시 낙하물 위험 방지를 위해 방호 선반을 설치합니다. 볼트, 너트 등을 조이며 검사를 하고 보조 인양기를 설치하며 낙하 방지 장치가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리프트 승강구 안전문은 닫힘 상태가 유지되고 건물 내부에서 열리지 않는 구조로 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다음 중에서 안전을 준수하지 않은 잘못된 사례는 무엇일까요?